전국의 수산인이 한자리에 모이는 한국수산업경영인대회가 울산 태화강에서 열렸습니다. 수산업의 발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올해는 10,000명의 수산인이 모였습니다. 올해로 10회째를 맞은 한국수산업경영인대회가 13일부터 15일까지 울산 태화강에서 열렸습니다. 풍요로운 바다에서 국민이 행복한 수산업이란 슬로건으로 진행된 이번 전국대회는 생명의 근원인 바다를 더 풍요롭게 가꾸겠다는 만여 명의 수산 경영인을 비롯해 유기준 해양수산부 장관과 김임권 수협중앙회장 등 수산 분야 각계각층의 내빈이 참석했습니다. 유 장관은 전국대회에서 국민이 믿고 먹을 수 있는 수산물을 공급하겠다는 정부의 정책 목표를 선포했습니다.
어촌과 어항의 6차 산업화를 적극적으로 지원함은 물론 여러분과 같은 수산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한 지원도 더욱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이어 수협 김임권 회장도 축사를 통해 수산인들의 열정과 노고에 격려의 말을 전했습니다.
오늘날 세계 10대 수산업 강국으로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오늘 대회 주인공인 전국 수산업 경영인들이 이룩한 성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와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날 기념식에는 수산업 발전에 기여한 수산 경영인에게 산업포장 등 정부 포상과 해양수산부 장관 표창, 수협중앙회장 표창 등이 수여됐습니다. 수산업 경영인 전국대회를 기념해 수산자원 조성을 위한 치어방류 행사도 가졌습니다. 이날 참석자들은 태화강에서 뱀장어 치어 3,000미를 방류했습니다. 이번 전국대회는 15일까지 산업 현장 견학과 기자재 전시회, 영상물 상영, 수산정책자금 상담 코너 운영 등 다양한 행사와 콘서트 등이 마련돼 풍성한 볼거리를 선사했습니다.